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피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예, 들리십니까?
들리십니까?
예, 들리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줄친 부분이 사실 첫 번째 일 절부터 육 절 가운데서 일 절부터 오 절을 다 줄쳤죠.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일 절부터 오 절 줄친 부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자, 양의 우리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문이 있습니다. 예, 강도는 문을 통하여 우리에 들어가지 않죠. 강도는 다른 데로 넘어서 우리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양의 목자는 문으로 들어갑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그 사람만이 양의 목자입니다. 예, 그리고 문에는 문지기가 있습니다. 문지기는 목자가 오면 문을 열지요. 목자는 자기 양의 이름을 불러 각각 인도하여 냅니다. 왜냐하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기 때문입니다. 예, 목자가 자기 양을 다 내어놓으면 앞서 가지요. 그러면 양들은입니다. 양들은 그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그를 따라갑니다. 하지만 목자가 아닌 사람이 양을 부르면 양은 도망갑니다. 어, 여러분, 에, 우리가 우리가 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느냐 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에, 들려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들려야 합니다. 말씀이 들려야 여러분들이 살 수 있습니다. 에, 어제도 제가 에, 노회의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저, 저 어제 처음, 처음 뵙는 분인데 한 목사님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과 이제 좀 이야기를 좀 나눴어요. 개척한 지 한 삼십 년 되셨는데 에, 목회가 이렇게 이제 잘 되고 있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처음에 처음에 개척한 스토리를 이제 듣고 중간에 과정을 들었을 때, 어, 소위 말하는 큰 교회, 그때 당시 한 삼십 년 전에도 한 육천 명 되는 교회에 부교역자로 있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개척의 마음을 주셔서 어, 자기가 삼 개월 동안 이제 작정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개척을 하라라고 하셔서 정말 아무것도 없이 예, 아이 하나 데리고 둘째 아이는 뱃속에 있는데 그렇게 오셔서 개척을 하셨다 하는 이야기를 하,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목사님을 들여다보니까 어, 목에, 목에 목소리에 힘이 있어요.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하신 분이라 하는 걸 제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두 가지를 질문했습니다. 뭐 그 두 가지에서 오늘 그 하나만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목사님, 요즘은 기도 생활을 어떻게 하십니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우리도 지금 새벽 예배를 드리고 말씀의 묵상을 하고 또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삶을 살려고 여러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한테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목사님이 예전에는 저는 밤을 새면서 철야도 기도도 했고 사십 일 금식 기도도 했고, 그래서 제가 어, 틀리지 않았던 거죠. 아, 이분이 기도 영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요즘은 묻는 걸 많이 합니다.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묻는 걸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뭘 말씀하셨냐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주님이 물으시는 걸 너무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요즘은 늘 묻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마치 오늘 이 본문의 설교를 할 걸 아셨던 것처럼, 그죠? 우리 주님께서 늘 묻습니다. 그리고 묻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얘기했습니다. 저도 코로나를 통하여서 묻는 걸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 성도들한테 묻는 걸 가르쳐 줬더니 묻는, 묻는 척하면서 다 잡디다 했더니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나도 목사님 그게 무슨 말인지 압니다. 그러면서 성도들한테, 당신의 성도들한테 그 얘기합니다. 나 따라하지 마세요. 그렇게 했대요. 무슨 말이냐? 나는 그렇게 기도의 깊은 세월을 하나님께서 겪게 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여러분들은 겉으로 흉내만 내는 거 해가지고는 물었을 때 주님의 답을 얻는 것이 어려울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습관이에요. 거룩한 습관. 계속해서 주님, 어, 우리가 주님 앞에 묻는 습관. 그런데 제가 뭐 했죠? 코로나를 통해서 여러분들 일상에서 묻는 걸 가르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어때요? 다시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얘기하죠. 부르짖고 기도하는 걸 잘 해야 그 다음에 뭐도 할 수 있어요? 묻는 기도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어, 여러분들 그것을 잘 병행을 하셔야 돼요. 계속해서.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뭐 어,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목회를 이야기하셨는데, 자, 이번 주 금요일 날 우리 밤에 또 말씀을 나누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절부터 이십일 절인데요. 칠 절부터 이십일 절 우리 이제 줄친 부분들 칠 절, 구 절부터 십일 절, 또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당신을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문이기 때문에 당신을 통하여 들어가면 구원을 받게 되지요. 당신이 문이기 때문에 당신을 통하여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그러면 이 말씀을 오늘 적극적으로 붙들고 여러분들이 뭘 경험해야 되냐면, 예, 들어가며 나오며 뭘 얻는다고 했어요? 꼴을 얻는다 그랬죠. 꼴이 뭐예요? 양의 먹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 것, 것들, 물론 단순히 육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영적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사실 영생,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만, 제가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뭘 강조합니까? 여러분의 필요한 모든 것을 누굴 통해서 공급받아라? 예수님을 통해서 공급받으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도둑이 오는 이유는 뭐예요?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다. 분명히 얘기했죠. 그런데 예수님 오신 이유는 뭡니까? 양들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되 어때요? 더 풍성히 얻게 하신다. 여러분, 풍성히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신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 동시에 그렇게 생명을 얻고, 즉 양의 우리의 문을 통해서 드, 들어갔을 때 그때부터 누가 책임져 주신다? 예수님이, 목자이신 예수님이 책임져 주겠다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을 인하여서 생명의 풍성한 역사를 좀 얻었으면 좋겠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생명의 역사, 그걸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자신의 양을 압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양들도 그 목자를 압니다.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그 목자를 아는지 질문을 하셔야 될 겁니다. 예, 그와 같이 아버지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아버지를 압니다. 그런 예수님이 양을 위해 뭐 하죠? 목숨을 버리십니다. 예, 또한 우리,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지요. 그 양들을 예수님은 인도하고 싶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양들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목자라 하여 한 무리가 되기 때문이지요.
예수님 목숨을 버린다는 것, 그것은 다시 얻기 위함이며 예수님이 이렇게 하심으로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십니다. 왜요? 그래야지만이 양들을 구할 수 있기 때문 아닙니까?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왜 버리셨습니까? 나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버리셨습니다. 생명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신다고요? 풍성하게 주시는 분. 그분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생명의 풍성함을 자꾸 뭐 하는 거예요? 경험해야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자, 줄친 부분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삼십 절, 그리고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자, 예수님이 행한 일들과 말씀으로 인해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의혹, 그죠? 의혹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것을 해소하려고 하죠. 하지만 이들이 예수님께 들은 말씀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자, 뭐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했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그 다음 뭡니까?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죠? 그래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예, 그래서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치려고 하죠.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묻죠. 이들은 예수님의 신성 모독을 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의 말을 들은 예수님은 당신의 말이 신성 모독이 되지 않는 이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것이 신성 모독이 되지 않는 이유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어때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 예. 이 얘기를 아무리 해도 유대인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자, 못 알아듣는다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예, 들리십니까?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여러분들은 성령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어떤 신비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어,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고 우리가 그의 양이, 양이라고 하면 그분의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듣는데요. 들으면 어떻게 되죠? 잘 그려보세요. 들으면 목자이신 그분의 앞서가면 우리는 어때요? 그분을 따라가는 겁니다. 자, 다시 목사님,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는 그런 음성이 안 들려요. 괜찮습니다. 그런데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따라가고 있느냐를 잘 점검해 보면 되는 거예요. 맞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선한 목자로서 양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면 그 양들이 음성을 알고 그 목자를 따라가야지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 이야기하는 것처럼 물론 성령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온다 안 온다 뭐 이걸로 해서 들리느냐 안 들리느냐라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는 또한 지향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죠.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인정을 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환상을 보았다, 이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앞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지금 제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목사님 나는 그런 음성이 안 들려요. 괜찮다 이 말이에요. 다만 오늘 우리가 이 주신 말씀, 또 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맞나요? 끊임없이 우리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느냐 점검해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내가 그분의 양일 것이고, 말씀하신 반대로 살아가면 어때요? 나는 그분의 양이 아닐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을 하는데도 어, 그 안에서 내가 어, 따라가기 힘든데 그런 갈등이라도 있는 것 자체가 뭐예요? 들리, 들리기 때문에 갈등하는 거죠. 맞죠? <laughs> 그런 고민조차 없는 거 뭐예요? 안 들리기 때문에. 그럼 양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들리는 것이 복이다. 그죠? 그리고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이 복이다. 뭐 신비한 음성이 안 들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분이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인정하셔야 되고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 가운데 어, 진지하게 한번 여러분들이 서보시고 나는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느냐, 그죠? 그것을 점검하는 그런 하루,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여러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